중2 동아윤정위 교과서 4과 본문 2 분석 시작할게. Octopuses. 이번에는 어떤 동물이다? 문어들이다. People don't usually think that octopuses are smart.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생각하지 않는다. 자, usually보다 빈도부사지. 그래서 빈도부사의 위치를 한번 보고 가면 조동사, 비동사 뒤, 일반 동사 앞. 그래서 조비디 일앞인데 지금 봤더니 앞에 don't는 조동사니까 don't의 오른쪽, think라는 일반 동사 왼쪽. 그래서 don't와 think 사이에 위치했다라는 거 위치 한번 잘 봐두고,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지 않는데 뭐를 생각하지 않는지 또 목적어가 문장이기 때문에 명사절 접속사로 that이 왔고, 그 생각하는 내용이 뭐냐면 문어들이 똑똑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However, octopuses are very smart and they can also use tools. 그러나 그 문어들은 매우 현명하대. 그리고 they는 누가 되겠어? 왼쪽에 나온 octopuses가 나오겠지. 그래서 그 문어들은 또한 도구를 사용할 수 있대. They가 또 나왔는데 they는 계속 octopuses가 되겠지. They use coconut shells for protection. 그 문어들은 코코넛 껍질을, 껍데기를 사용한대. 뭐 하려고? 보호하기 위해서. When they can't find a good hiding place, they hide under coconut shells. 그들이 찾을 수 없을 때 계속 they는 octopuses가 되는 거고 뭐를 찾을 수 없다? 숨을 좋은 장소를 찾을 수 없을 때 그 문어들은 숨는데 어디에 숨는다? 코코넛 껍질 아래에 숨는다. Some octopuses even store coconut shells for later use. 몇몇 문어들은, 어떤 문어들은 심지어 store 하면 저장하다 라는 뜻이지. 그래서 저장한대, 모아두는데 뭐를? 코코넛 껍질을 모아기 위해서, 나중에 사용하기 위해서. 지금 그래서 use가 동사가 아니라 명사로 사용이라는 의미로 쓰였다라는 거. They pile the coconut shells. They는 계속 뭐다? 문어들이 될 거고 쌓는데 뭐를 쌓아? 코코넛 껍질을. And carry them to use later. 그리고 그것들을, 자, 그럼 여기서 carry 다음에 나와 있는 them은 누구다? 뭐를 운반했어? coconut shells가 되겠지. 그래서 코코넛 껍질을 모으고 그것들을 운반하는데 왜? 나중에 사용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때 to부정사도 뭐뭐하기 위해니까 부사적용법의 목적이다 라는 거 보고 how smart, 얼마나 현명한가. 그래서 지금 얘 느낌표가 붙었지. 감탄문이 되는 거고 how 형구 주동 해서 지금 얘는 how 다음에 형용사만 있고 뒤에 뭐가 생략된 거야? They are 이 생략된 거지. They는 뭐가 되고 그 octopuses가 되겠지. 이상 본문 2 분석 마칠게.